그래. 마뚱아 고마워. 그래. 마뚱아 고마워. 난 이제 놀아도 돼요? 네. 이거 마셨어요? 네, 네. 장난감 닦은 거 출발! 고고! 어. 감사합니다. 나 안녕. 안녕. 감사합니다.
유나, 유찬아, 이거 봐봐. 이거 막둥이한테 선물이 왔어요. 우리가 이제 막둥이한테 당첨이 돼가지고 선물이 왔어요. 우리 한번 선물 열어볼까요?
네!
네, 한번 열어볼까요?
네!
자, 놔둬보세요. 이제 아빠 열어줄게요. 자, 어떤 선물이 왔나? 한번 볼까요? 자, 어떤 선물 왔는지 한번 열어보세요.
오.
자, 짜잔. 어, 유나, 유찬이랑 같이 하죠. 자, 이렇게 놔두고. 자, 이거 먼저 한번 열어볼게요.
이거 얼어보래.
이거 먼저 열어볼게요.
킨더조이다!
자, 짜잔. 짜자잔. 요거, 요거 한번 풀어보세요. 짜자잔. 이거 뭐예요?
엄마한테 물어보고 엄마요.
자, 유나 열어보세요.
네.
네. 우와, 이게 뭐예요, 이게?
어, 이거.
이, 이거는 이제 펌프고, 요거는 이제 유나 하나, 유찬이 하나 먹으라고 이거 킨더조이도 왔어요. 이거 봐요.
난 이거랑 이거.
우와, 킨더조이.
어, 이거도 있다.
요거도 킨더조이 두 개.
이거 세 개, 세 개.
그리고 초콜릿도 왔어요, 초콜릿도. 초콜릿 세 개. 그럼 이거 아빠 하나, 엄마 하나, 아, 유찬이 하나, 유나 하나 이렇게 먹을까?
네.
네. 그리고 요거 이제 파파멜로우. 이게 파파멜로우라고 유나랑 유찬이 거.
야, 아, 하지마.
여기 봐보세요.
내 거야.
유나 봐봐. 자, 이벤트 당첨 축하드립니다 하고 유나 유찬이 I love 유나 유찬이 이렇게 왔어요. 봐봐. I love 유나 유찬이.
나도 이거?
어, 막둥이가.
이거 아까 여기 안에 알밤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해야지.
마뚱아 고마워.
음, 요거 이제 유나, 유나 걸로 이제 한번 세제랑, 세제니까 한번 닦아보자.
네.
음, 이거, 이거 정말. 자, 한번 닦아볼까요?
네.
우리 장난감 한번 닦아볼까요? 짠, 유나도. 짠. 자, 이제 이- 아빠가 거품 내줄게. 이렇게, 이렇게. 자, 자, 팔, 팔 걷었어요.
네.
자, 이제 장난감 닦아봐요.
네.
거품 거품 내서 저걸로.
됐다.
됐어요. 너무 많이 하면 안 되지. 거품 많이 나게 이렇게 해가지고 잘 닦여요?
안 닦아요.
안 닦여요?
네.
아, 거품도 많이 나고 엄청 잘 닦인다, 그지, 유나야? 자, 이렇게 닦고.
아빠 비누, 비누 내가 닦아요.
어, 비누 엄청 많이 닦네. 유나야, 아빠 한번 닦아볼까? 야, 진짜 많이 잘 닦인다.
아빠 나도.
와,
나도 생각해. 아빠가
잘 닦여요?
네.
우와, 유찬이 진짜 많이 닦았다.
나 이거 내가 씻을 거야.
와, 유찬이는 설거지 다 했다. 이야, 멋있다. 유찬아, 설거지가 어떻게 잘 됐어요?
네.
이야.
자, 설거지 끝!